프로모션. 안녕하세요. 애터미 유승영입니다. 지금 태풍 엄청 막 불고 있어요. 비도 많이 오고 그 다음에 바람도 엄청 불어요. 오늘 정말 안전하게 잘 지나갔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사장님들 꼭 태풍 피해 없도록 주의하셔서, 가장 중요한 건 예방이에요. 예방을 잘하면 잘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. 오늘은 애터미에서 요즘에 대박으로 지금 현재 예상을 하고 있는 이름이 애터미 시너지 앰플 프로그램이에요. 한 달짜리인데 거기에 EP 스킨 부스터까지 같이 지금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. 우리 회장님께서 저는 믿고 싶어요. 우리 믿고 싶은데 다른 사람들은 뻥을 너무 잘 친다고 말할 수도 있어요. 근데 한 달짜리 프로그램이 어마어마하게 고가랍니다. 시중에서 땡땡땡 얼마짜리 수준의 제품이래요. 아마 상상을 초월을 해요. 정말 모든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현재 프로그램 돼서 나왔는데 가격도 너무 착하죠. 그 다음에 효과도 엄청나게 좋을 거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근데 아직 안 <laughs> 써봤어요. 저도 몰라요. 미리 광고해서 추진해 보고 또 거기에, 그리고 요즘에 코로나 코로나 다 죽겠니 어쨌니 다 하고 있는데 반드시 살아날 구멍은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애터미를 갖고 지금 살아나고 있습니다. 영상을 보면서 공유해 봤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 한번 봐보시게요. 우리 본부장님께서 말씀하시기로는 엄청나게 고급스럽답니다. 그리고 누구한테 선물을 해도 상당히 기분 좋아할 선물, 그런 제품이라고 해요. 아마 누구한테 선물을 한번 해볼까? <laughs> 아직 결정을 못했어요. 바로 당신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 영상 보시면 막 금가루에 막 어떤 물에 막 이렇게 뭐가 탕탕 터지면서 이렇게 쭉쭉 내려오는 거 보시죠? 그게 엄청나게 기능성 성분이래요. 근데 이 기능성 성분들이 효과는 어마어마하게 좋은데 유통기간이 짧답니다. 유통기간이 짧으니까 이게 딱 유통기한 일주일 정도래요. 그 일주일이 지나가면 효과가 엄청나게 떨어진대요. 그래서 일주일 안에 쓸 수 있게끔 되어 있고, 이게 4개가 되어 있는, 4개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1주, 2주, 3주, 4주, 그래서 한 달 프로그램으로 되어 있다는 소리예요. 이게 진짜 금이에요. 진짜 금. 순금. 순금을 얼굴에다 바른다. 진짜 여성분들 참, 아니 모르겠습니다. 저도 한번 발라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엄청 예쁘죠? 그냥 이 짧은 기본적인 영상인데 이 영상만 봐도 그냥 얼굴에다 바르면 얼굴에서 그냥 광채하고 막 리프팅하고 막 그럴 것 같은 느낌이 안 드세요? 들죠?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애터미 그 스킨 부스터 있죠? 그 제품도 시중에서 100만원 이상의 제품이래요. 100만원 이상의 제품인데 요게 14만 8천원에 현재 예약 판매를 하고 있어요. 근데 아직 이것은 예약을 받지도 않아요. 받지도 않고 저희들이 미리 선 주문을 해서 부스터를 이용해서 시너지 앰플을 사용하면 효과가 극대화가 된대요. 극대화가. 피부 속으로 들어간 속도가 그냥 바르는 거하고 이 부스터를 이용해서 바르면 진피까지 들어간 속도가 막 3배, 4배 이렇게 쭉 되는 것 같아요. 정확하게 배수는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간에 기존에 있는 시너지 앰플보다는 효과는 극대화되는 건 사실이다. 근데 여기에 시중에서 막 60만원, 70만원, 80만원 이렇게 한대요. 엄청 비싸죠. 그 제품을 애터미에서는 특허에 특허, 손가락 모양으로 쫙 이렇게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이게 14만 8천원에 지금 예약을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예약을 지금 신청을 하고 앰플을 구매하시는 분들 있죠. 앰플 같은 경우는 얼마냐면 지금 현재 예약을 받고 있어요. 근데 아직 예약을 받아도 바로 배송이 안 돼요. 9월 달부터 배송이 될 건데 여기에 98,000원에 한 달치가 4개가 들어가서 배송이 될 거예요. 이걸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저희들이 별도로 애터미에 특화되어 있는 상품 있죠. 마사지 케어 상품들이 있어요. 이 케어 상품들을 가지고 기본적으로 마사지 케어 마지막에 앱솔룬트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상, 장영실상을 또 이렇게 받았다고 대대적으로 또 아주 나왔죠. 세트가 풀세트로 장영실상을 받는 것은 제가 알기로는 이례적이래요. 탑 제품 맞습니다. 마지막에 깔끔하게 팩까지도 이렇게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은 앰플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스킨 부스터로 마사지 정말 풀로 해줄 수 있는 그런 프로모션을 지금 진행을 합니다. 시너지 앰플 구매하실 때는 미리 저희에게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거기에 맞게 더 기분 좋은 코드로 우리 사장님들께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나 최선을 다해서 우리 사장님들한테 큰 이익을 줄 수 있는 그런 멋진 애터미 유수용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